<laughs>
삼겹살 다 먹고 나서 해야 돼.
맛있겠다. 다운아, 다운아? 응? 아가? 김다운? 김다운? 엄마? 다운이 엄마? 김다운? 김뽀뽀? 엄마? 뽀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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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루야, 들어와. <laughs> 마루 왔어. 마루 왔어. 애기랑 인사해. <laughs> 다니 뽀뽀? 뽀뽀? 다운아, 안녕. 다운아, 안녕. 안녕. 자, 여기. 다운이 맘마 먹자. 다운이 아, 아, 아. <laughs> 응? 대굴대굴 해봐. 대굴대굴. 아이고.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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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딱딱해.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이거 해, 다은이 이거. 눌러. <laughs>
<laughs> 한 입 먹고 돌아오고 한 입 먹고. 아까 계속 울길래 그거 수유실 들어 문 닫고 거기서 계속 있었어.
어. 어. 아, 진짜?
거의 한
아휴.
계속 울었어. 저번에 가고 나서부터 이제.
다은이 편지 받았네.
I love you. 애기야. 아우, 사랑해. 아, 빠져 이제.
이모 안녕.
가지고 놀아. 안녕.
아, 꽃이 다 폈는데 보지를 못하네.
못 간다.
<laughs>
못 간다.
애기 잔대. <laughs> 밥은 어디까지 됐나요?
거의 한 80% 됐습니다. 10분 아직 안 됐나요?
10분 됐어요.
맛있겠다. 조림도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겠다. 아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고 잘해. 하루야, 언제 거기 들어갔어? 하루야, 여기 애기가 곧 자서 안 돼. 응, 가자. 하루 가자. 하루 가자. <laughs> 응, 아이 잘하네. <laughs>
반찬 없잖아, 너네.
반찬 많은데?
응?
<laughs> 먹어.
응.
맛있게 드세요.
응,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응. 끄끄끄끄. 아이고. <laughs> 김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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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김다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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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김다운? 김다운? 응. 김다운. 김다운. 응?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옹이 아야해. 이거 봐, 야옹이 갔잖아, 다운아. 응. 야옹이 갔지? <laughs> 아. 아이고, 볼이 이렇게 빵빵해졌어? 빵빵해졌어? 빵빵빵빵빵빵? <laughs> 귀여워.
다운아. 못 살아. 김다운. 김다운? 아가? <laughs> 이뻐. 응, 응가해. <laughs>
응.
응가해. 응, 또 해봐. <laughs> 응, 응. <laughs> 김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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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힘들면 누워. 귀여워. 김다운, 맘마 먹고 자. <laughs> 김다운, 맘마 먹고 자. 김다운. 냠냠. 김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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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맘마 먹고 자. <laughs> 이거? 이거? 좋아. <laughs>
애기가 몇 개월 안 됐나 봐.
이제 4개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김다운. <laughs> 귀여워.
이렇게 앉아. 네, 가져. 아, 고양이에요. 다운이 집에도 고양이가 있지. 고양이 마루가 있지, 마루가. 마루 이모가 있지? 엉엉엉엉 울어도 내가 쿵쾅쿵쾅 뛰거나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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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도 너를 사랑해. 여기 아기 여우가 예쁜 풍선을 들고 있네. 에이, 내가 가질 거야. 아기 여우의 예쁜 풍선을 공룡이 가져갔대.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아기 공룡이 울음소리를 따라가 보았더니 아기 동물들이 함께 모여 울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삐. 응, 만져봐, 다운이가.
짠!
짠.
잘 잤어? 잘 잤어? 더 자면 안 돼? 김다운. <laughs> 아이고. <laughs> 발 안 아파? <laughs>
치킨 많이 맛있다.
<laughs> 귀여워.
귀염둥이. <laughs>
<laughs>
귀염둥이.
좋다. 여기 그 유아차, 어머, 놀이터도 있어.
여기 엄청 좋지? 여기 놀이터도 있다니까. 여기 엄청 좋지?
우와, 여기 너무 좋은데?
좋지? 사람도 없고.
여기 너무 예쁘다.
밤에 오면 이쁘겠다. 여기도 불 켜네.
여기 불 켜. 근데 요즘은 가로등만 킨다고 하던데. 너무 예쁘다.
이쪽이 제일 예쁘네.
이쪽이 제일 예쁘네.